우리 세영이한테 물려주기 싫어서 가짜 딸을 만들어? 그럴 거면 진작 쇼했지. 왜 이제 와서?
딸 죽은 거 알았나?
아, 형님이 알았으면 벌써 정신... 잠깐만. 형님 회사에서 쓰러져서 집으로 실려온 적 있었지. 그래, 그 후로 이상하게 찜찜하더라고.
어허.
서류도 그 무렵이야. 내가 들어가니까 서류 보다가 급하게 숨기고, 그래서 금고 열었더니 텅텅 비어 있었잖아.
딸 죽은 거 알았네.
형님이 어떻게 알아? 그거 아는 거 우리밖에 없잖아.
모르죠. 나는 뒤처리 깔끔하게 했어. 만약에 딸 죽은 거 알았으면은 뺑소니도 알았겠네. 어, 그러면 범인에 대한 의혹이 있을 거고 누님도 의심받겠는데요.
나를?
아니, 딸이 돌아오면 가장 타격 클 사람이 누님 모녀잖아. 그래서 가짜 딸 만들어가지고 누님 모녀를 <laughs> 테스트하나?
나를 의심한다고? 어. 아니야. 형님이 나를 믿지는 못해도 의심까지는 아니야.
삼십 대 초반 여자가 쓸 방이에요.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해줘요.
은총군도 이 방에서 같이 지낼 텐데요.
은총이는 나랑 내 방에서 지내야지.
처음엔 구하나 씨랑 지내는 게 자연스럽습니다. 은총군한테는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.
삼십 대 엄마랑 일곱 살 남자애가 쓸 방으로 꾸며줘요.
알겠습니다. 버릴 것만 두시고 짐 정리해 주시면 내일 바로 철거 시작하겠습니다.